올 겨울 들어 가장 강력한 한파가 몰아쳤습니다. 내일은 더 춥다고 하는데요. 대구 아침 기온이 영하 칠 도, 봉화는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이번 추위 소식 김한솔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네, 올겨울 들어 대구 경북에도 매서운 한파가 찾아왔습니다. 체감 온도는 종일 영하권에 머물렀고 봉화, 의성 등 경북 북부 내륙에는 한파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내일은 더 춥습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영하 칠 도, 봉화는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집니다. 낮 기온도 대부분 영 도 안팎에 머물고 찬바람까지 불며 체감 온도는 더 떨어지겠는데요. 북서쪽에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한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관 동파나 시설하우스 관리 등 한파에 피해 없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대설 경보가 내려진 울릉도와 독도는 어제 밤부터 지금까지 이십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렸는데요. 수요일 밤까지는 최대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폭설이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추위는 목요일까지 절정을 달한 뒤 금요일부터 차차 누그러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